안녕하세요. 2023 ESG BP 시리즈 이번에는 S편으로 찾아왔습니다. 야, 벌써 2023년에 BP 시리즈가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ESG BP 시리즈는 법무법인 지평 경영 컨설팅 센터의 이준희 센터장님과 함께합니다. 벌써 3년째 우리 함께 하고 있는데요. 박수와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laughs> 안녕하세요. 지평의 이준희입니다.
우리 예전에는 그룹장님으로 오셨었는데 이제 센터장님으로 오셨어요. 뭐가 바뀐 거죠?
법무법인 지평도 ESG 센터에서 이제는 경영 컨설팅 센터로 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ESG라는 부분들을 별도로 생각을 하면서 경영을 도입하고 또 구축해 왔는데요. 최근에는 여러 경영 아젠다와 또 경영의 여러 기능 안에 ESG의 패러다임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는 굳이 ESG 경영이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우리가 경영 전반에 ESG를 내재화하면서 그런 자문 수요가 많아져서 그거에 좀 연결하는 변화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에 발맞춰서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이런 인턴십을 통해서 또 많은 기업들이 또 젊은 청년들과 또 ESG 경영을 내재화하는 이야기를 해주신다 그래서 아주 기쁘게 왔습니다.
맞습니다. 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 ESG BP 시리즈 이번에는 또 좀 특별하게 손님들을 모셔봤습니다. 바로 이 고용노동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청년 일경험 지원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대학생분들인데요. 이렇게 네 분이나 오셨어요. 대한상공회의소 공급망 ESG 센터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에 참여 중인 두산, 포스코의 인턴분들 네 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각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두산 사업부문 ESG팀 김영준 선임입니다. 저는 현재 ESG 및 사내 문화확산 관련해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요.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두산 사업부문 ESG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고금비 선임입니다. 저는 ESG 관련 업무와 사회공헌 관련해서 기획하고 진행하는 업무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포스코 ESG 그룹에서 누구나 쉽고 재밌게 배우는 ESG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심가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마찬가지로 포스코 ESG 그룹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한나입니다. 저도 같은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ESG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다들 지금 현직 대학생 혹은 이제 사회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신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네 분이 어떤 연유로 이렇게 일경험 사업에 지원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것도 궁금한데요.
이 경험을 하게 되면은 인턴을 하면서도 면접이나 그런 취준을 동시에 할 수 있는데 그런 점이 가장 특별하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대한상의와 고용노동부가 일경험 사업을 하고 있다는 거는 진작에 인지를 하고 있었고, 딱 그 시기에 맞게 저도 3개월 정도 인턴을 하고 싶어서 찾는 와중에 딱 발견을 하게 되었고 이거를 도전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ESG에 관심이 많아서 관련 계정을 팔로우해두고 있는데 알고리즘의 영향인지 관련 인턴십이 광고에 떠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야, 광고 잘했네.
저는 석사 졸업 논문을 쓸 때 SDGs를 이용한 일본어 교재를 제작한 경험이 있는데요. 마침 관련해서 어떤 경험을 해볼 수 없을까 했을 때 포스코의 ESG 인턴 업무가 제 전공이나 관심사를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원했습니다.
면접도 보고 교육 과정도 있다고 했는데 교육은 어떠셨어요?
ESG의 A부터 Z까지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커리큘럼이 잘 짜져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교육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찾아봤는데 이 일경험 사업이 청년들에게 취창업 전 미리 이 직무를 경험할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게 엄청 중요하잖아요. 근데 2023년 기준으로 9,700명 규모로 총 553억의 정부 예산이 투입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고 기업에서 이런 기회를 얻어본다라고 하는 건 상당히 매력적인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에 대해서 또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사실 ESG가 기업의 아젠다를 넘어서서 이제 산업이나 국가의 아젠다로 오는데 기술이나 투자 그리고 기업과 산업만큼 중요한 거는 전문가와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ESG 경영을 도입하고 또 그런 것들을 내재화하기 위해서는 많은 인력들이 ESG 경영에 대한 이해 그리고 일하는 방식에 대한 혁신들이 필요할 텐데 아마도 청년들 그리고 앞으로 기업을 이끌어 나가거나 산업에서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역량 강화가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청년들한테는 새로운 인턴이나 일자리를 위한 되게 좋은 경험일 수도 있고 기업의 담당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ESG팀이 일손이 되게 부족한데 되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 국가 차원에서는 되게 젊은 청년들이 ESG 경쟁력을 조금 가지고 사회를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는 프로그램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대한상공회의소 ESG BP 시리즈에서는 각 소속 기업의 ESG 중에 S 파트를 우리 인턴분들이 정리를 좀 해오셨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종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Social taxonomy도 그렇고 뭐 공급망 실사도 그렇고 해외에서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이슈도 있지만 또 국내에서 중대재해처벌법 같이 또 국내에서도 신경 써야 될 게 많잖아요. 거기 이해관계자 자본주의까지 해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직원들 입장에서 이런 S 영역을 전반적으로 이해하기는 사실 쉽지 않잖아요.
사실 우리가 S를 소셜이라고 얘기하지만 보통 ESG 경영을 얘기를 하거나 지속가능 경영을 얘기할 때는 이해관계자 경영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 그리고 ESG라고 하면 우리가 G, 의사결정이나 조직의 거버넌스 내재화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만큼 S의 영역은 사람 중심의 비즈니스 그리고 우리가 일을 하는 어떤 이해관계자 중심의 비즈니스로 전환한다는 점에서 전사에 걸쳐서 만들어지는 조직 문화적인 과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임직원에 관련된 활동도 있겠지만 협력사라든가 또 우리 비즈니스 value chain 안에서 함께 일을 하고 있는 지역사회까지 어떻게 보면은 이해관계자의 경영 가치를 훨씬 더 올리는 영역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센터장님 해주셨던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인턴을 하면서 이제 막 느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분 진짜 회사에 직접 찾아가서 영상을 찍어 왔거든요. 본인들이 소개하는 본인 소속 회사의 ESG의 S, 우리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주두산 ESG팀 김영준 선임입니다. 우선 주두산을 대표하여 대한상의 ESG BP 시리즈 소셜 부문 사례 발표를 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두산의 ESG 경영활동 중 인권과 내부 문화 확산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발표할 주제는 인권 경영에 대해 인권 경영 체계 구축, 인권 영향평가 및 인권 실사, 구제조치 세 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두산의 인권 경영은 세계 속의 자랑스러운 두산을 만들기 위한 주두산만의 고유한 기업 철학이자 문화, 그리고 경영 방식인 크레도를 기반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개개인에 대한 진정한 관심을 가지고 배려하며 하나의 인격체로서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두산은 사내 인권 관련 이슈를 사전에 방지하고 임직원들에게 다시금 인권을 상기시키고자 하는 리더들의 의지를 바탕으로 2023년 초 인권경영 선언을 하였습니다. 단순히 선언했음에 그치지 않고 이를 임직원들에게 지속적으로 공유하며 인권 경영을 내재화하고 있습니다. 두산 홈페이지에 인권 경영 선언문을 공개하였으며 임직원들의 왕래가 잦은 탕비실, 복도 등 사업장 내 포스터를 게시하였습니다. 또한 스크린세이버를 통해 인권 경영 선언문을 지속적으로 임직원들이 쉽게 보고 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두산은 회사 전 영역에 있어서 인권의 수준을 점검하고 개선점을 파악하기 위해 인권영향평가 및 인권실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권영향평가는 국내는 물론 2023년도에는 해외 사업장에 근무하는 전 임직원을 대상으로 확대 실시했는데요. 10개국 17개 해외법인 지사를 대상으로 6개 언어로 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실시한 평가를 기반으로 인권실사 인터뷰를 진행하여 임직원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잠재적 리스크를 파악하여 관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두산은 보다 정교한 구제조치 채널을 위해 다양한 구제조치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구제조치 채널 고충처리 상담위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주두산은 사내 고충처리 상담위원 채널을 두어 동료 직원이 겪고 있는 고충을 듣고 어려움을 이해하며 구성원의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직 내 부정적 인권 이슈들을 지속적으로 감지하여 구제가 필요한 경우 대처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주두산은 매년 고충처리 상담위원을 대상으로 역량 강화 워크숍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올해에는 다양한 고충 상담 상황에서 담당자들이 각 상황에 맞게 대응할 수 있도록 역량을 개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외부 상담 교육 전문 강사를 초빙하여 고충 처리 상담 스킬에 대한 교육과 실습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선배 고충 처리 상담위원과의 대화 시간을 통해 실제 상담에 필요한 팁을 공유하는 등 뜻깊고 의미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주두산에서는 인권을 중요시하여 행동으로 실천하고 있으며 사내의 인권 경영이 잘 내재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 인권 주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이제 이렇게 모니터링 해보니까 기분이 좀 어떠세요?
생각보다 잘 찍어주셔서 그리고 결과물이 잘 나온 것 같아서.
<laughs> 본 사람이 처음 봐도 두산의 인권 경영이 뭔지 바로 딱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두산 이야기를 조금 더 드리자면 두산만의 고유한 기업 철학이자 문화 그리고 경영 방식인 크레도를 기반으로 두산은 유엔 기업과 인권 이행 원칙에 따라 인권 경영 체제를 고도화하고 수평적 조직 문화를 구축하기 위한 제도 개혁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2년도 인권 경영 1단계로 인권 경영 체계를 수립, 선언, 공시를 했고요. 단기 목표로는 2025년 인권 경영 2단계, 인권 경영 체계, 인권 실사, 구제 조치 고도화를 잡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장기 목표로 2030년까지 인권 경영 3단계, 글로벌 공급망 인권 경영 확산 노력을 통해 SDGs 골 16과 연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김영준 선임께서는 이게 영상 찍으면서 어떠셨어요?
사실 이전에는 인권이라는 주제가 저한테 엄청 추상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인권이라는 말이 항상 우리 곁에 있지만 그래서 과연 기업이 인권이라는 주제로 어떤 활동을 어떻게 실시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이번에 조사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하고 나서 보니까 기업이 인권을 주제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 그에 맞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바깥에서 보던 것과 안에 들어가서 이제 일경험을 하면서 느꼈던 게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정말 그 ESG 경영을 도입하면서 우리가 국가와 인권, 사회와 인권, 기업과 인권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사실 기업과 인권에 있어서는 사실 기업 경영의 어떤 전 value chain이라든가 함께 일하고 있는 이해관계자 관점에서 이제 사람 중심의 비즈니스의 어떤 경영 방식을 채택하고 또 그런 것들을 내재화하는 노력들을 하고 있는 걸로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교과서적으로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다른 기업들도 이 동영상을 보면 저렇게 좀 체계를 잡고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근래 두산이 첨단 소재, 연료전지, 유통 등 부문에서 다양한 이제 전환을 통해 고부가가치 사업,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동력을 확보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인권 경영이 비즈니스적인 성장에는 어떤 역할을 도움을 주고 있을까요?
인권 경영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두 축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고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되는 어떤 기업과 인권, compliance적인 부분에서의 리스크 관리의 인권 경영이 하나 있을 것 같고요.
하나는 우리가 보통 얘기 많이 하는 인적 자원이라든가 또는 다양성이라는 관점에서 인권 경영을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ompliance적인 부분은 비즈니스의 우리 고객사가 공급망 차원에서 요구를 한다든가 제품을 생산하고 비즈니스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노동 환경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보는 부분이 있는데, 또 하나는 우리가 기업 경영을 더 비즈니스 경쟁력을 가지면서 하기 위해서 더 다양한 인력과 또 어떤 인적 자본을 길러낸다라는 또 하나의 측면에서 또 인권 경영의 전략화를 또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추가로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 있으세요?
저도 인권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이번 기회에 크레도와 같은 두산의 인권을 위한 노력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특히 궁금한 점은 인권 경영을 주관으로 하는 HR팀과 많이 커뮤니케이션 했는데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인사이트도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기가 준비한 거 말고 옆 사람이 했었던 것도 사실은 구성원으로서 이제 옆에서 같이 봤었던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인권 경영 다음으로 또 이번에 준비해 오신 영상도 상당히 재밌는 프로젝트라고 들었거든요. 영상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주두산 ESG팀 고금비 선임입니다. 주두산 내부 문화 확산과 관련된 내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업의 ESG는 특정 팀과 담당자만 해야 하는 업무가 아닌데요. 지속 가능한 회사가 되기 위해서는 최고 경영자부터 사원까지 모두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이에 주두산은 임직원 대상 ESG 뉴스레터를 발간하고 관련 교육을 통해 ESG 가치를 내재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임직원 모두가 참여하는 ESG 아이디어 공모전을 시행했는데요. 이번 공모전은 one-way 방식이 아닌 양방향 소통에 기반하여 직원들의 아이디어를 적극 반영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아이디어는 모든 임직원이 직접 투표하여 공정하게 순위를 매겼으며 공모전에서 수상한 아이디어 중 최종 선정된 상위 3개 아이디어를 순차적으로 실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1위로 뽑힌 아이디어는 임직원의 자원순환 의식 고취를 위해 시작한 재활용 캠페인으로 플라스틱 회수 로봇을 통해 시행하고 있습니다. 회수 로봇 기계에 플라스틱 컵을 투입하면 효율적으로 수거할 수 있게끔 파쇄되며 회수 로봇에서 얻은 포인트는 현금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 임직원에게 많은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1년간 기계를 사용했을 때 약 33톤의 이산화탄소 배출을 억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유 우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산을 챙기지 못한 직원들이 급하게 구입한 일회용 비닐 우산은 쉽게 망가져버려 폐기물 부담이 증가되곤 하는데요. 매번 비가 올 때마다 우산을 사지 않고 잠깐 빌려 쓴다면 돈도 절약되고 불필요한 우산을 더 이상 구매하지 않아도 되어 환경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재활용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거꾸로 우산을 공유 우산으로 활용하여 우산 제작 과정에서의 탄소 사용량을 줄이는 등 환경적 움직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 절전 모드 활성화입니다. 주두산은 전사 직원이 직접 자동 절전을 설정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여 환경 보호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소하지만 임직원 모두가 사용하는 모니터를 절전하는 것만으로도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데요. 주두산 사업부문 전체 임직원이 절전 기능 사용 시 4,066그루의 나무 심기 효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두산에서는 임직원 전체가 ESG 가치를 내재화할 수 있도록 문화 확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문화 확산 주제를 끝으로 주두산의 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홍보팀에서 섭외된 분들 아니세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게 진짜 너무 잘하세요. 구성원들이 함께 투표를 하고 그 중에서 또 선발된 1등부터 3등까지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렇게 실행을 해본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구성원의 의견을 받아서 진행한다는 건 사실 되게 좋은 아이디어고 되게 끈끈하게 이제 뭉쳐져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기뻤어요. 저희도 해봐야겠네요. 직접 참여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저는 일하기 전에는 원래 대외 ESG 홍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직접 일을 해보면서 대내 ESG 문화 확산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임직원 ESG 아이디어 활동을 follow-up하면서 임직원들이 생각보다 ESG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저희 ESG 팀이 임직원에게 쉽게 알려줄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옆에서 영상 보셨는데 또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세요?
ESG 문화가 내재화되기 위해서는 한 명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실천해야 된다는 그런 말에 무조건 공감을 하고 있고요. 다행히도 저희가 직접 시행하고 있는 사회공헌이나 문화 내재화 프로그램에 임직원분들께서 적극적으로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주고 계셔서 저희도 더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구성원들이 이렇게 참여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진짜 ESG의 가장 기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ESG 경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요즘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내재화입니다. 내재화라고 하면 내가 why에 대한 답을 스스로 알고 또 인식 개선을 통해서 일반적인 경영 활동이라든가 각 팀의 어떤 일하는 방식에 자연스럽게 들어와야 되는 것인데요. 그러한 변화 관리를 위해서는 기업 내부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인식 개선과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전략 같은 것들이 필요한데, 굉장히 두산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전략적으로 스무스하게 공모전이라든가 일반 활동을 통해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제공함으로써 저는 그런 효과가 되게 큰 활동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작지만 임팩트가 있는 부분에서 시작을 하는 거고, 많은 우리 중소 중견 기업들 ESG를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를 많이 고민하고 계시는데 좋은 벤치마킹 사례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공모전을 하고 구성원과 같이 함께 한다는 게 ESG 내재화에 대해서 뭔가 내가 작지만 하나라도 해보는 거니까 말씀하신 그 작은 임팩트를 아주 만들어 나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구성원과 함께라고 해서 말인데요. 두산은 사람의 성장이라는 신념을 바탕으로 미래 세대가 살아갈 지속 가능한 환경 조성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도 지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2022년에는 임직원 선택형 환경 캠페인 착한 움직임을 실시했고 이를 통해 약 7,621kg의 탄소를 저감했다고 합니다. S 영역과 이번 사례도 그렇고 E 영역이 이렇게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활동으로서 이를 풀어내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상호 의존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우리가 큰 환경이라고 하면 그 안에 사람이 있고 또 사람이 많은 경제 활동이나 사회적 활동을 할 때 환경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기업이 환경적인 부분을 실천한다고 했을 때는 기업의 모든 경영 프로세스 안에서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저감해야 될 텐데요. 그것 또한 경영 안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실천이나 변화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환경적인 부분에 저감 활동을 한다든가 아니면 또 다른 환경적 가치를 만들어낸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사회와 사람의 변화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ESG 경영을 했을 때 보통 이해하기 쉽게 ESG 이렇게 나누긴 하지만 E와 S의 가치를 높이는 의사결정과 경영 방식의 변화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우리가 ESG 나왔을 땐 세 개가 다른 건 줄 알았는데 이제는 보시는 분들도 다 이제 하나의 큰 그림 안에서 이제 굳이 구역을 나눴다라고 아마 이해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두산을 통해서 S 영역, 인권 경영, 그리고 임직원들이 참여할 수 있는 ESG 내부 문화 확산 파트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이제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포스코로 가보겠습니다. 전 아직 가보지 못했거든요. 근데 있는 건 알았는데 마치 가본 것처럼 배경 지식을 되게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감사해요.
이미 방문하신 분들이라도 스페이스워크가 갖는 의미라던가 기업 시민 정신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시면서 방문하시면.
한국의 가장 큰 사회 문제를 뽑으라고 하면은 지금 저출산과 일과 가정의 양립 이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
실제로 포스코의 제도는 이름만 제도가 아니라 활용하시는 분들도 늘어나는 만큼.